이제 저랑 같은 신인 배우 뭐 그런 친구들을 많이 했었는데 처음으로 직업을 가진 <laughs> 네, 지수를 만나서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던 것 같고, 저는 물을 너무 좋아해서 수중 촬영하면서 저 찍을 때 아닌데 구석에서 막 물놀이 하고 있고 <laughs> 그래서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첫 직업입니다. 예.
지수가 굉장히 근육질에 이런 친구라는 걸 듣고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선배님께서 워낙 몸이 좋으시고 시간이 많지 않았어서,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듣고 운동을 바로 그 다음날 헬스장을 처음으로 가서 등록을 했고 <laughs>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운동하고 몸무게를
증량이었을까요? 감량이었을까요? 이번에?
감량을 했어요. 네, 시간이 많지가 않았어서 원래는 조금 찌우고서는 근육을 키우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어야 되는데, 시간이 없으니까 선명도를 높이자 <laughs> 라는 생각으로 운동이랑 같이 체지방 감량 위주로 많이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
감량을. 음. 네, 그 기자님께서 좀 감량을 어느 정도 하셨는지 궁금해 하셨는데,
그래도 10kg 이상은 했었던 것 같아요.
이야, 와, 10kg 이상 감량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.
몸무게로만.
거기에 또 근력을 또 늘리고.
네, 다행히 근육량은 계속해서 올라오고 체지방만 줄여서.
이야, 이야, 지금 여기 형님들 난리 났어요. 그 이야기 듣고.